지역균형 발전은 그 지방의 나름대로 하여튼 뭔가 주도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 주도할 수 있게. 세금도 그렇고 재원, 재원이죠. 재원. 근데 지금 우리 지자체들이 그렇게 하기가 어렵게 돼 있어요. 사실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한나라당 정책위 의장 시절에 지방소비세하고 지방소득세라는 게 있어요. 그 제도를 제가 이 도입을 했습니다. 지방소득세하고 지방소비세. 이거 잘 아실 겁니다. 근데 그거는 우선 기존의 거를 지방세로 돌려놓으면서 앞으로 이제 이 점차 제도가 안정되면 자율권을 점차 확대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지방 나름대로 조세 정책을 다른 동네하고 다르게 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굉장히 기반이 될 거라고 보는데, 근본적으로 그 지방 발전은 저는 지금 세계가 막 경쟁하고 있는 가운데 지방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수도권을 끌어내리거나 억제하는 거는 옳은 정책은 아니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 국제적으로 어딘지는 경쟁력이 있는 게 하나 나가야지. 그러니까 삼성이나 예를 들어서 현대가 이게 너무 크니까 다른 데하고 형평이 안 맞으니까 눌러놨다 그러면 세계 시장 경쟁에서 벌써 도태됐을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저는 도시도 마찬가지로 봐요. 도시도. 그래서 수도권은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 지방은 뭐예요? 그 대신에 정부는 정부가 지원하고 육성하고 투자하는 거는 지방에 중점적으로 하자. 그런 점에서 수도권이, 우리 대한민국은 수도권이 하나의 중심이죠. 그건 뭐 뭘로 보나 수도권이 하나의 중심이면 동남권이 또 하나의 중심이에요. 동남권. 대구, 울산, 포항, 부산, 창원, 이 동남권 중심으로 한 이 지역은 또 하나의 중심이 되죠. 그 양쪽이 이제 이 발전하면서 전국이 이렇게 균형 발전되는 체제로 갈 수밖에 없게 돼 있습니다. 지금. 그렇게 돼 있는데, 지금 문제가 우리 지금 이 대한민국이 해외에 의존하는 율이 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백 퍼센트. 근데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국이나 베트남은 빠른 속도로 찾아오, 저, 따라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따라오고 있어요. 그런 거에 비해서 세계 시장이 과거처럼 그렇게 금방금방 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미 오늘 창원에서도 제가 그, 그런 걸 봤습니다만은 해운, 조선, 유럽에 수출하는 무슨 이런 그 중요한 물품들의 경우에는 특히 유럽의 그, 저, 재정 위기가 오지 않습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우리처럼 수출을 해서 먹고 사는 나라가 굉장히 어려움에 겪게 돼 있습니다. 제가.
자, 이런 상황을 두고 그럼 우선순위가 뭐냐. 이 지역에 지금 있는 기존의 미래가 불투명한 산업들에 대해서 빨리 미래 대비하는 준비하지 않으면 제가 볼 때 지역경제 망가지는 건 시간 문제라는 거죠. 대구가 섬유에 대해서 이 외국이 빨리 따라오면서 뒤처지면서 얼마나 지금 경제가 엉망이 됐습니까? 조선, 자동차, 무슨 석유화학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저는 동남권에서 우선해야 될 것은, 동남권은 그동안에 우리나라 제조업의 중심인데 가장 중국하고 빨리 경쟁에 노출되기 쉬운 구조로 돼 있어요. 이 부분에 빨리 미래에 대한 대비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걸 준비하는 게 첫째라고 봅니다. 그게 될 때까지는 지금 김해공항 조금 부족하지만 고쳐서 쓰자. 좀 그걸 보완해서 쓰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대구, 부산, 이 동남권이 이제 미래 발전의 방향을 잡았다 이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녹색에서 잡아야 된다고 봐요. 녹색. 어떻게 하면 에너지를 덜 쓰고 연구하고 녹색과 문화입니다. 대구 문화예술 스포츠. 여기 잡아야 돼요. 그거에 대한 중심지가 어느 정도 돼서 사람이 여기 끼고 우리 이 지역에 여러 가지 이제 경제활동이 다시 아 이제 이 당분간 틀이 잡힌다. 그러면 공항은 저는 그때 그, 그때 검토해도 괜찮다고 봅니다. 동남권의 중심공항 필요합니다. 왜 필요 없겠습니까? 근데 지금은 김해공항을 우선 쓰면서 우리가 그거보다 더 시급한 문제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쪽에 기본적인 경제 미래 구상을 하고 나서 공항 문제를 검토해도 늦지 않다. 저희 뜻은 그 뜻입니다. 그 뜻. 그러니까 너무 신공항 만드는 거 밀양공항 안 됐으니까 이놈을 어떻게든지 다음에 만들어야 되겠다 하고 집착하면 다른 데서 실기한다. 다른 데서. 제 본 뜻은 그거였습니다.
예, 그 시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 편도 저 편도 아니고 진짜 국민을 생각하고 우리나라를 생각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 많으신데 너무 감사합니다. 어...